이천이십 헌가 오 제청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 이 사건은 누구든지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에게 거래정보 등의 제공을 요구하는 것을 금지하고 위반 시 처벌하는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조항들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문형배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선혜의 반대 의견 요지는 이선혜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문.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개정되기 전의 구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사조 제일항 본문 중 누구든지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에게 거래정보 등의 제공을 요구하여서는 아니 된다 부분 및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개정되기 전의 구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제일항 중 위 해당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개정되기 전의 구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항 본문 중 누구든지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에게 거래정보 등의 제공을 요구하여서는 아니 된다 부분 및 같은 법 제육 조 제일항 중 위 해당 부분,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항 본문 중 누구든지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에게 거래정보 등의 제공을 요구하여서는 아니 된다 부분 및 같은 법 제육 조 제일항 중 위 해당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이 조항은 금융거래정보 유출을 막음으로써 금융거래의 비밀을 보장하기 위하여 명의인의 동의 없이 금융기관에게 금융거래정보를 요구하는 것을 금지하고 그 위반 행위에 대하여 형사처벌을 가하는 것으로 목적의 정당성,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됩니다. 금융거래의 역할이나 중요성에 비추어 볼 때 그 비밀을 보장할 필요성은 인정되나 금융거래는 금융기관을 매개로 하였으면 가능하므로 금융기관 종사자에 대하여 정보의 제공 또는 누설에 대하여 형사적 제재를 가하는 것만으로도 금융거래의 비밀은 보장될 수 있습니다. 이 조항은 금융거래정보의 제공 요구 행위 자체만으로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삼고 있으나 제공 요구 행위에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행위가 수반되지 않거나 금융거래의 비밀 보장에 실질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 행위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명의인의 동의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타인의 금융거래정보가 필요하여 금융기관 종사자에게 그 제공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등 금융거래정보 제공 요구 행위는 구체적 사안에 따라 죄질과 책임을 달리한다고 할 것임에도 이 조항은 정보 제공 요구의 사유, 경위, 행위 태양, 내용 등을 전혀 고려하지 아니하고 일률적으로 금지하고 그 위반 시 형사처벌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소 침해성 원칙에 위반된다 할 것입니다. 금융거래의 비밀 보장이 중요한 공익이란 점은 인정할 수 있으나 이 조항이 정보 제공 요구를 하게 된 사유, 행위의 태양, 요구한 거래정보의 내용을 고려하지 아니하고 일률적으로 일반 국민들이 거래정보의 제공을 요구하는 것을 금지하고 그 위반 시 형사처벌을 하는 것은 그 공익에 비하여 지나치게 일반 국민의 일반적 행동 자유권을 제한하는 것으로 법익의 균형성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일반적 행동 자유권을 침해함으로 헌법에 위반됩니다.
재판관 이선혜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금융실명제의 실효적인 시행을 위해 거래 정보 등이 확실하게 보호될 필요성이 있는 점. 이. 실명 금융거래 정보의 집적과 보관은 금융거래와 관련한 경제활동에 대한 감시가 가능해질 위험성을 발생시킨 점. 공익을 앞세워 공공기관 등이 타인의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나 사법적 법률관계에서 비롯된 필요성을 이유로 사인이 타인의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를 금융거래의 비밀 보장보다 우선하게 되면 자칫 금융거래 명의인의 경제활동 상황이 타인이나 공권력 등의 감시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성도 발생할 수 있는 점. 사. 금융거래정보의 특성상 한번 유출되면 지속적 반복적으로 악용될 수 있고 피해 회복도 쉽지 않은 점. 오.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가 거래정보 등을 타인에게 제공하는 행위는 통상 그 제공을 요구하는 타인의 행위에 기하여 이루어지므로 제공행위뿐만 아니라 그 원인 행위인 요구행위에 대해서도 비난 가능성이 인정되는 점. 육. 타인의 거래 정보 등을 그의 동의 없이 제공해 줄 것을 요구한 것 자체로 법익 침해 의도가 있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점을 종합하면 누구든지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에게 타인인 금융거래 명의인의 거래 정보 등의 제공을 요구할 수 없도록 금지하고 그 위반, 그 위반 시 형사처벌을 가할 필요성이 인정됩니다. 정보 제공을 요구한 자의 죄질이 정보를 제공한 자의 죄질보다 나쁜 경우가 있음을 고려하면 거래정보 등의 제공 요구 행위를 아예 처벌하지 않거나 금융회사 등에 종사하는 자보다 낮은 법정형을 규정하는 것은 구체적인 경우에 있어 오히려 불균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금융거래의 비밀 보장이라는 보호법익의 중요성 및 그 보호 필요성, 타인의 거래정보 등에 대한 제공을 요구하는 행위의 비난 가능성 및 그 보호법익의 침해 정도에 비추어 볼 때 이 조항과 같이 금지 의무 및 형사처벌을 정한 것에 대하여 광범위한 입법 재량이 인정됩니다. 나아가 거래정보 등을 제공하거나 누설하는 경우와 이들에게 거래정보 등을 요구하는 경우에 대하여 입법자가 동일한 법정형을 설정한 것이 형벌 본래의 기능과 목적에 필요한 정도를 현저히 일탈한 것이다 라고 평가할 수 없습니다. 이 조항은 그 위반 시 법정형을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정하고 있어 작량 감경이나 법률상 감경을 하지 않아도 선고유예 또는 집행유예 선고가 가능하고 법관이 양형 조건을 고려하여 행위 책임에 비례하는 형벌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이유로 타인의 금융거래 정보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음을 고려해서 법은 명의인의 서면상 요구나 동의가 있는 경우 및 이것이 없어도 그 사용 목적에 필요한 최소 범위 내에서 법원의 제출 명령 등 공익을 위한 필요가 있는 일정한 경우에 거래정보의 제공이 가능하도록 예외를 인정하여 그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예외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거래정보 등 요구 행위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은 행위로 볼 수 있으면 형법 제이십 조의 정당행위에 기하여 위법성이 조각될 수도 있습니다. 이 조항은 금융실명제의 실시와 관련한 금융거래의 비밀보장이라는 공익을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고, 이러한 공익은 타인의 금융거래에 관한 정보 제공을 자유롭게 요구할 수 있는 일반적 행동 자유권으로 인한 사익보다 중대합니다. 이 조항은 청구인의 일반적 행동 자유권을 침해하지 아니하므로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합니다. 이상입니다.